자, 이번엔 완전히 새로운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새로운 페이지를 만드실 때 직접 모든 걸 다 만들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현재 보고 있는 페이지 레이아웃과 똑같고 그 밑에 있는 컨텐츠만 변경하는 부분들이 더 많거든요. 저는 이 페이지를 그대로 복사해서 또 다른 페이지를 만들 텐데요. 이 상태에서 화면 상단에 있는 페이지 편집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고 새 탭에서 링크 열기. 에디터로 접속을 하시면 상단에 현재 내가 보고 있는 페이지의 정보가 나올 거고요. 인사말의 페이지죠. 그리고 화면 오른쪽을 보시면 페이지, 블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이 템플릿입니다. 이 템플릿을 보시면 페이지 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페이지는 현재 페이지 풀이라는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문서 모두 보기를 누르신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슬라이더를 누르고 디자인 패턴까지 모든 블록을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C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복사를 하셨으면 두 가지 정보가 저한테 들어온 거잖아요. 현재 페이지의 레이아웃 그리고 모든 블록 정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관리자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관리자로 들어와서 왼쪽에 페이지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새 페이지 추가라는 게 보이실 거거든요. 새 페이지 추가. 그리고 페이지 제목은 아무거나 적어도 되겠죠. 새로운 페이지. 그리고 화면 왼쪽 상단에 있는 문서 모두 보기를 클릭하시고 여기 아무것도 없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럼 입력 블록 선택 이 부분을 클릭을 한번 하시면 단락이 하나 생기거든요. 이 단락이라는 블록을 선택한 상태에서 붙여넣기. 그러면 이전에 인사말 페이지에 있었던 그 모든 블록들을 한 번에 다 불러온 상태가 됩니다. 이제 똑같은 페이지가 하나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이제 이 페이지를 임시글로 저장을 해주세요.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와서 왼쪽에 페이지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방금 만든 새로운 페이지라는 게 여기 나올 텐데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리시면 빠른 편집이라는 게 나와요. 임시글이라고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 빠른 편집을 클릭하시면 좀 전에 저희가 회사 소개의 인사말이 어떤 템플릿을 이용하고 있는지 확인을 했죠. 클릭해서 페이지 풀, 여기에 있는 페이지라는 건 다 쓰셔도 됩니다. 다 쓰셔도 되는데 아까 그 페이지의 레이아웃과 완전히 똑같은 모습으로 가길 원하니까 페이지 풀 이 부분을 선택하시고 업데이트. 자, 그러면 관리자만 이 화면을 볼 수 있고 페이지는 그대로 복사한 상태가 돼요. 여기에서 미리 보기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새 탭에서 열기. 이 페이지는 이 페이지랑 완전히 모습이 같죠. 이제 관리자 화면에서 두 가지를 수정하셔야 되는데 하나는 slug고요. 하나는 발행 상태입니다. slug는 화면에 접속하는 주소를 의미하는 건데 영문 소문자 그리고 하이픈, 영문 소문자, 하이픈, 숫자 정도로만 구성하는 게 좋고요. 페이지에 접속하는 주소를 의미하는 거니까 여러분 입맛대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수정을 하신 후에 오른쪽에 있는 상태를 클릭해서 발행됨 이렇게 변경하시고 업데이트를 하시면 돼요. 자, 이제 그러면 외부에서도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보기라는 버튼 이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새 탭에서 열기. 완전히 새로운 페이지가 여러분이 만든 slug와 동시에 완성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화면 상단에 있는 주소창을 한번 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만든 새로운 페이지는 아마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id.mycafe24.com 슬래시 여러분이 만든 slug 슬래시 뭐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실제 여러분이 접속하는 주소가 맞긴 해요. 맞긴 한데 도메인을 이걸로 쓰실 게 아니잖아요. 그죠? 결론적으로 우리는 a.com이라는 예쁜 도메인으로 변경을 할 거란 말이죠. 최종적으로. 그러면 여러분이 링크를 거실 때는 이 모든 주소를 다 복사하면 안 되고 여기서부터 복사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끝까지. 그래서 여러분이 복사한 내용은 슬래시 여러분이 만든 slug 슬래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앞에 있는 도메인은 제외를 하는 겁니다. 제외하는 이유는 이 주소를 클릭해서 접속을 했을 때 id.mycafe24.com 이 도메인에서도 올바르게 동작하고 a.com 여기에서도 올바르게 동작하려면 이렇게 상대 경로라는 걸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도메인은 복사하지 말고 뒤쪽에 있는 이 실제 주소 부분만 복사를 하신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셔야지만 나중에 도메인을 옮기시더라도 페이지가 전부 정상적으로 링크가 걸릴 거거든요. a.com 보고 있는데 이쪽 계정으로 페이지가 막 이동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계속 a.com에 머물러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상대 경로 이걸 복사해서 링크에 넣어줘야 된다. 이걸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설명을 못 드린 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페이지 구조가 이렇게 부모가 있고 이렇게 자식이 있는 이런 구조가 될 때는 주소 체계가 조금 바뀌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부모의 slug가 square라고 되어 있고 자식의 slug가 company 대시 CEO라고 되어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이런 경우에는 slug가 두 개가 중첩이 되거든요. 부모 slug가 여기 먼저 들어오고요. 그리고 슬래시 한 뒤에 자식 slug가 여기에 들어와요.
참고로 부모가 있는지 없는지 식별을 하려면 여기 앞에 보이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작대기가 없으면 얘는 최상위 페이지예요. 그러니까 카테고리의 depth에서 부모가 없는 페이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렇게 작대기가 그어져 있는 이런 페이지는 부모가 있다는 얘기예요. 부모가 누군지 확인을 하려면 빠른 편집 눌러서 여기 상위라고 보이시죠? 상위에 여기 스퀘어가 선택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부모가 있는 페이지들은 이렇게 상위를 선택할 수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어서 똑같이 복제를 했더라도 이렇게 페이지 카테고리를 잘 정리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요 상위에서 이 부분을 똑같이 이렇게 부모를 만들어서 그 속에 집어넣어주는 작업을 하면 페이지 관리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은 이런 주소를 얻게 되고요. 실제는 이렇게 이 부분을 복사해서 링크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부모 slug, 자식 slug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만들어진 새로운 페이지를 메뉴에다가 연결을 한번 해볼 텐데요. 만약에 회사 연혁에 CEO 인사말 밑에 메뉴를 하나 추가할 목적이다 라고 가정을 할게요. 어차피 CEO 인사말, 연혁, 소개 셋 중에 한 페이지를 복사해서 하나 만드셨을 테니까 CEO 인사말 밑에 메뉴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상단의 이 메뉴들은 사이트 편집, 하단의 이 컨텐츠들은 페이지 편집 이렇게 나뉘거든요. 메뉴를 우리는 수정하니까 상단에 사이트 편집, 여기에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새 탭에서 링크 열기, 이렇게 에디터가 표현이 되면 여기 회사 연혁 이 부분을 계속 클릭하세요. 계속 클릭하면 더 이상 클릭할 수 없을 때까지 클릭을 하면 왼쪽에 블록이 모두 다 열렸을 거거든요. 여기에서 첫 번째 부모, 여기 보라색 보이시죠? Header PC 내비게이션 이 부분이거든요. 요걸 클릭해서 다시 편집. 그러면 이제 실제 메뉴만 수정할 수 있는 템플릿 부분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제 회사 연혁 클릭하면 이렇게 메뉴들이 있고요. CEO 인사말까지 클릭을 할게요. 왼쪽을 보시면 버튼 확장 분리자, 버튼 확장 분리자 이렇게 반복이 되어 있는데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복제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사이에 구분자도 생기고 버튼도 만들어질 거니까요. 여기에다가 원하는 버튼을 넣으시면 돼요. 버튼명, 그리고 버튼 확장 이 부분을 클릭하고 오른쪽 보시면 페이지 URL 적는 부분 있죠? 이건 아까 slug에서 복사한 그 주소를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메뉴들이 이렇게 생기긴 했는데 예전에 만들어진 테마라던가 아니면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제작된 테마라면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블록의 구조에서는 크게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이 방법만 알아도 다른 구조로 되어 있더라도 버튼 수정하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게요. 저장. 이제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새로 생겨서 새로운 링크로 이동하도록 구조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PC에서 상단 부분을 수정을 했는데 이제 모바일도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모바일은 UI에서 열기가 어려우니까 상단 이 템플릿 부분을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패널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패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메뉴가 하나 나오는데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쪽 메뉴로 접속이 가능하거든요. 여기에도 프로덕트의 포트폴리오, 뭐 회사 소개 인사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넣고 싶은 부위에다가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버튼을 하나 복제를 하시는 거고요. 복제된 이 버튼에다가 링크를 거시는 거예요. 버튼명 이렇게 링크를 거시는 거예요. 이건 버튼 확장이 아니라 일반 버튼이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링크를 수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다 링크를 걸어주시면 모바일 메뉴에도 링크를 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테마는 sitemap을 제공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sitemap을 쓰고 있는 템플릿이라면 여기에 sitemap 이렇게 검색하시면 또 메뉴가 하나 나오거든요. 여기도 들어가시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포트폴리오 부분을 클릭해서 똑같이 복제, 그리고 메뉴가 생기면 거기에다가 버튼명 이렇게 하고 링크를 여기에서도 수정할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저희 테마의 골격은 PC 메뉴, 모바일 메뉴, sitemap 이 세 군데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 군데의 메뉴를 만드신 메뉴를 다 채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sitemap을 열었는데 이렇게 비어 있다. 그러면 그 테마는 sitemap을 안 쓰고 있는 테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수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사이트의 메뉴는 수정이 끝났으니까 페이지에서도 회사 소개, 회사 연혁, CEO 인사말, 그리고 원하는 페이지의 탭을 하나 더 추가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페이지는 만들어졌으니까 접속을 했을 거 아니에요? 어떤 페이지로든 접속을 하셨을 텐데 거기에서 상단의 페이지 편집, 마우스 우클릭해서 새 탭에서 링크 열기. 자, 에디터가 이렇게 열릴 거고요. 탭 부분에 버튼을 클릭을 해보면 왼쪽에 버튼 확장, 버튼 확장, 버튼 확장 뭐 이렇게 반복되어 있을 거예요. 반복되는 부분을 왜 자꾸 말씀드리냐면 이렇게 반복된 디자인인데 버튼 확장, 그룹, 버튼 확장 이런 경우는 없어요. 대부분 똑같이 같은 수준의 블럭으로 반복이 되어 있거든요. 그 반복되는 블럭들을 잘 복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버튼이 3개인데 추가하려면 여기에 복제해서 네 번째 버튼을 이렇게 추가를 하시면 되거든요. 하시고 난 뒤에 여기 있는 글자들을 바꿔주시는 거죠. 버튼명, 그리고 이건 활성화되었을 때 버튼명. 활성화되었다라는 건 이 페이지에 도달했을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용자들이 이 페이지를 현재 보고 있으니 파란색 밑줄을 그어줘라, 뭐 그런 의미고요. 왼쪽에 블록을 보시면 활성화 컨텐츠, 기본 컨텐츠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on/off와 버튼 확장 이 두 부분인데 on/off는 어떤 규칙에서 활성화할 것이냐 그 조건을 걸어주는 건데 여기에 보면 URL 조건이 걸려 있을 거예요. 이 페이지에 접속하면 이 버튼을 활성화하라, 그런 명령이거든요. 근데 페이지 주소가 새롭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럼 여기에는 새롭게 만들어진 URL 조건, 그러니까 slug를 입력해야겠죠. 여기에다가 하나 입력하시고 그리고 버튼 확장 부분, 이 버튼을 누르면 어디로 이동할 것이냐, 이건 또 다른 얘기죠. on off는 활성화하는 조건, 버튼 확장은 클릭했을 때 어디로 이동할 거냐, 이걸 얘기하는 거니까 버튼 확장에도 똑같이 slug를 입력을 해 주셔야겠죠. 이렇게 입력까지 하고 나서 저장을 하시면 메뉴가 4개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화면을 보시면 내가 만든 버튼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회사 연역으로 갔을 때 또 그 버튼이 없을 거거든요. 그럴 때 블록을 복사해서 쓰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현재 이 페이지 있죠? 이 페이지는 버튼이 다 완성된 상태잖아요. 버튼이 완성된 이 페이지를 수정으로 들어와서 여기 이 버튼 전체를 감싸고 있는 그룹 있죠? 이걸 복사를 하세요. 복사를 해서 회사 연역으로 접속해서 회사 연역 페이지에도 이 버튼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페이지를 페이지 편집, 마우스 우클릭, 새 탭에서 링크 열기. 그리고 화면이 보이면 이 회사 소개 페이지에 이 버튼 부분을 클릭하면 감싸고 있는 그룹이 보일 거예요. 이 부분을 클릭해서 붙여넣기. 그러면 버튼이 아까 복사한 그 4개가 그대로 들어왔을 거예요. 주의하실 점은 이 블록을 감싸고 있는, 이 버튼을 감싸고 있는 블록이 이 그룹이 맞는지를 꼭 확인하시고, 거의 대부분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마 버튼을 감싸고 있는 부분이 다 똑같이 생겼을 텐데 혹시 모르니 항상 이 그룹과 복사해서 가져올 이 그룹의 자식들의 규칙이 같은지를 확인하고 붙여 넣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회사 연역 페이지도 저장을 하고 화면을 보시면 버튼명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러면 버튼명을 눌렀을 때는 이쪽으로 가고 회사 연역도 제대로 되어 있죠. 이제 회사 소개 이 페이지는 안 되어 있을 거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그룹을 복사해서 버튼을 모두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블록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혹시라도 수동으로 만들어진 페이지도 있거든요. 디자인이 모두 다른 그런 경우에는 그룹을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면 안 되고 각 페이지에 들어가서 버튼들을 따로따로 복사해 주셔야 돼요. 예전에는 제가 그렇게 만들었었는데 최근 테마들은 대부분 그룹 전체를 복사해서 넣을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거든요. 예전 테마를 쓰시는 분이라면 수동으로 하나하나 수정을 해 주셔야 되고 번거로움이 있겠죠. 최근 테마를 쓰신다면 버튼을 감싸고 있는 그룹만 복사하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만들어진 테마는 최근 테마하고 다르게 페이지에서 어떤 페이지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그걸 그냥 디자인으로 표현했거든요. 어떤 조건을 줘서 자동으로 그 버튼이 활성화되는 게 아니라 그냥 버튼 자체를 이렇게 활성화된 디자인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좀 전에 보셨던 그 매뉴얼로는 수정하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이건 그냥 복사해서 현재 화면을 그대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메뉴 구조에서 sitemap을 하나 추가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메뉴가 하나, 둘, 셋, 그리고 우리가 만들 sitemap 이렇게 되겠죠. 근데 sitemap이라는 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되니까 이 활성화된 메뉴를 클릭을 하고요.
왼쪽에 보시면 버튼, 버튼, 그리고 또 버튼 이렇게 반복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 반복되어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옮겨주시고 그리고 중앙에 있는 이 버튼을 이렇게 복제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 연혁, sitemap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주소는 이 부분을 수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또 새롭게 만들어진 sitemap 부분을 수정해 주시고, 최근 디자인하고는 달리 이건 페이지마다 접속해서 이렇게 하나씩 버튼을 수동으로 수정해 줘야 되는 게 되게 번거롭긴 해요. 근데 직관적으로 보이긴 하죠. 어쨌든 이렇게 새롭게 만든 페이지들을 수동으로 수정하고 또 저장하고 다른 페이지 접속해서 조직도에 접속해서 똑같이 sitemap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오른쪽에 붙이고 걔는 꺼진 상태로 만들고 조직도를 활성화된 상태로 만들고 이렇게 수동으로 설정해 주셔야 되는 테마 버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매뉴얼을 참고하셔가지고 탭 메뉴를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로운 페이지 만들 때 그리고 메뉴 연결할 때 순서대로 차근차근 하나씩 하면 간단하게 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로 복사할 페이지로 접속한다. 어떤 페이지를 복사하실 거니까 결국은 복사하실 페이지로 접속해서 그 블록들을 가져오는 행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페이지 속에 있는 모든 블록들을 복사하고 이때 템플릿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복사를 할 그 페이지가 어떤 템플릿을 쓰고 있는지 요거 미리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새로운 페이지를 하나 만드세요. 새로운 페이지 만드실 땐 원래 있는 페이지의 템플릿이랑 똑같이 맞춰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번째, 복사한 블록들을 새로운 페이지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페이지가 하나 더 만들어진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사이에 링크 만들어 주셔야 돼요. Slug. 새로운 페이지 주소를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PC 메뉴, 모바일 메뉴, sitemap 요 세 개를 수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페이지의 탭 메뉴 하나를 완성한다. 이 얘기는 이 탭 메뉴를 하나만 만들면 나머지 똑같이 생긴 것들에는 복사해서 넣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만 제대로 동작하도록 만들어 두고 최종적으로 같은 메뉴를 쓰는 페이지들은 메뉴를 붙여 넣어준다. 이렇게 하시면 메뉴 추가가 마무리가 됩니다. 숫자가 많아서 조금 복잡할 것 같지만 실제로 수정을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수정을 하실 수 있으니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